자, 우리 질문상 어, 질문 주신 분은 어, 요런 내용을 질문했어요. 핵심은 뭐냐면, 예. 자, 헌법재판소가 법률위헌이라고 위헌 결정 내린 건 예, 개인에 대해서 신뢰의 대상이 되는 공적인 견해를 표명한 것이라고 할 수 없다. 그래서 신뢰보호 대상이 안 되는데 안 된다 그러는데 왜 그런 거지? 이해가 잘 안 돼. 근데 그, 그 문구 속에 해답이 있어요. 하지만 헌법재판소가 어떤 법률이 위헌이라고 결정 내리는 것은 바로 그 어떤 개인에게 무슨 구체적인 뭐 권한 행사 뭐 하거나 약속하는 게 아닌 구체적인 공적인 견해를 표명하는 조치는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된다 하는 추상적인 선언을 하는 거지, 개인에 대해서 <coughs> 구체적인 행정 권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예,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응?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를 구별한다면, 헌법재판소가 법률위헌이라고 결정하면 뭐 법원, 재판하는 법원을 비롯한 모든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는 그 헌법재판소가 그 법률위헌이라고 결정 내린 거에 따라서 그 법률을 적용해서 재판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. 그 또 그 법률을 집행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법원은 헌법재판소가 내린 위헌 결정에 따라 이제 관련된 사건을 재판해야 되고, 우리 국가기관이나 지방, 다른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는 그 위헌 결정에 따라 뭔가 법을 집행하고 해야 된다. 이게 이제 기속한다는 뜻이죠. 응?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국가기관하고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라면, 우리가 신뢰보호 문제는 국민하고의 관계에서 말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점이 차이지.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법률위헌이라고 결정해도 그거는 어떤 그 개인한테 뭔 조치를 하거나 약속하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. 단지 그냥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게 잘못 만들어진 거니까 그 무효로 한다, 이런 추상적인 선언인 거죠. 그러니까 신뢰보호 문제, 신뢰보호 대상이 되느냐 아니야, 신뢰보호 문제는 국민하고의 관계의 문제지 다른 국가기관하고의 관계가 문제는 아니다. 그 관계, 그래. 근데 이게 국민하고의 관계에서 문제되는 게 신뢰보호인데, 이건 어떤 특정 국민에게, 특정 개인에게 뭔가 무슨 조치를 약속하거나 하는 그런 행위는 아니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추상적인 선언일 뿐이다. 그러니까 이건 신뢰보호 대상이 되는 공적인 견해 표명 조치로 안 보는 거지. 반면에 이제 헌법재판소법이 헌재가 위헌 결정 내리면 법원을 비롯한 모든 국가 지자체는 그 위헌 결정에 따라서 자기네의 어떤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, 이런 문제입니다. 이거 여기는 신뢰보호하고는 상관이 없는 문제예요. 다른 국가기관하고의 문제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구분을 하는 거고, 아무리 해도 구분이 안 되면 암기해야지 뭐. 어? 암기해야죠. 어, 암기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구분하는 요령은 신뢰보호는 국민하고 관계되는 거고, 이거 기속한다, 이거는 다른 국가기관하고의 문제다. 음, 그래서 그런 정도로 어, 구분해서 어, 파악을 하면 될 것입니다. 응? 그래서 어, 그게 아마 이제 이 헌재 결정이 신뢰보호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자꾸 헷갈릴 것 같아.
근데 헌법재판소가 어떤 법률위원이라 그런다 해서 어떤 개인한테 뭐 구체적인 조치를 하는 건 아니잖아. 응? 그렇게 해서 머릿속에 이것만 잘 외우면 돼요. 헌재의 위헌 결정은 신뢰보호 대상이 되는 공적 견해 표명이 아니다. 이것만 확실하게 외우면 될 겁니다. 응? 자, 그런 정도로 이해가 되길 바라고, 예, 한번 어, 이렇게 구분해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